안녕하세요. 썸쌤이에요. 이번은 22과 이 신발이 저 신발보다 더 편해요. 그리고 문법 보다를 배워요. 보다는 명사 뒤에 붙어서 보다가 결합한 명사가 비교의 기준이 됨을 나타냅니다. 선생님, 선생님보다, 커피, 커피보다, 서울, 서울보다, 버스, 버스보다. 이렇게 해서 예문을 한번 같이 볼까요? 그 학생이 선생님보다 키가 커요. 커피보다 차를 더 좋아해요. 서울보다 제주도가 더 좋아요. 버스보다 기차가 더 빨라요. 이렇게 활용됩니다. 보다를 사용할 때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자기 나라의 말과 즉 모국어와 쓰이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근데 여기 한국어에서 중요한 거는 보다가 결합한 명사가 비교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다가 붙은 명사가 어디 있는지를 찾는 게 중요해요. 이 보다가 붙은 명사는 여러 군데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 똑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왼쪽 오른쪽 나눠서 써봤어요. 수박이 사과보다 더 비싸요. 자, 그러면은 어느 게 더 비싼 거죠? 수박이 더 비싼 거죠. 자, 이거는 사과보다 수박이 더 비싸요. 이렇게 얘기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에는 수박이 더 비싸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뭐보다 이랬으니까 사과보다, 그죠? 자, 그 다음 거 볼까요? 이 시간에는 지하철이 택시보다 빨라요. 그럼 어느 게 더 빠른 거예요? 지하철이 빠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 시간에는 택시보다 지하철이 빨라요. 지하철이 빠르다는 거에 뭐랄까 중요성이 있는 거예요. 지하철이 빠르다는 그 사실이. 그죠? 한국어 공부가 게임보다 재미있어요. 어느 게 재미있어요? 한국어 공부가 재미있는 거예요. 무엇보다? 게임보다. 여기는 게임보다 한국어 공부가 재미있어요. 이 뒤에는 한국어 공부가 재미있어요. 이게 주요한 사항입니다. 하얀색 옷이 검은색 옷보다 더 마음에 들어요. 어느 게 더 마음에 들어요? 하얀색 옷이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검은색 옷보다 하얀색 옷이 더 마음에 들어요. 하얀색 옷이 마음에 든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비가 더 많이 오네요.
언제 비가 더 많이 와요? 올해예요. 올해. 작년이 아니라 작년에 비해서, 비교해서 그 말이죠. 그래서 작년보다 올해는 비가 더 많이 오네요. 올해는 비가 더 많이 온다는 걸 강조한 겁니다. 한국어 발음이 영어 발음보다 더 쉬워요. 어느 발음이 더 쉬운 거죠? 한국어 발음이 더 쉬운 거예요. 영어 발음보다 한국어 발음이 더 쉬워요. 그 다음 김치찌개가 떡볶이보다 더 매워요. 어느 게 더 매운 거예요? 김치찌개하고 떡볶이 중에 김치찌개가 더 매운 거예요. 떡볶이보다 김치찌개가 더 매워요. 자, 그 다음 오늘 날씨가 어제보다 더 추울 거예요. 오늘 날씨와 어제 날씨 어디가 더 추워요? 오늘 날씨가 더 추운 거예요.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 날씨가 더 추울 거예요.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은 다 같은 뜻입니다. 서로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특이한 예문을 하나 더 볼까요? 이것보다 더 디자인이 예쁜 모자가 있어요. 그랬어요. 매장에서 얘기할 수 있죠. 모자가게 가서 모자를 쫙 봤어요. 쭉 본 다음에 이것보다 더 디자인이 예쁜 모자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것은 이것보다 디자인이 더 예쁜 모자가 있어요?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예요. 이 더라는 거는 부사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더 예쁜 모자, 더 디자인이 예쁜 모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뭐뭐 보다가 들어갈 때 여기서는 뭐 바꿀 수 있는 건 없어요. 그죠? 왜냐하면 이것하고 또 다른 비교하는 저것이라든가 그것 이런 게 문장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걸 바꿔 쓸 수는 없었던 거예요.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것보다 더 디자인이 예쁜 모자, 그 모자가 바로 이것보다 더 예뻐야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활용합니다. 보다를 넣은 문장 활용된 것을 같이 읽어봐요. 오늘이 어제보다 더 더워요. 집보다 회사에서 인터넷 속도가 더 빨라요. 여기에서 버스 정류장이 지하철역보다 가까워요. 요즘은 텔레비전보다 유튜브를 더 자주 봐요. 이 신발이 저 신발보다 더 편해요. 이 식당이 크기는 작지만 그 식당보다 더 친절해요. 이 디자인이 다른 것보다 더 잘 팔려요. 이 마지막 문장은 다른 것보다 괄호를 쳐놨는데 이 말을 안 해도 다른 것보다를 빼도 마찬가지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디자인이 더 잘 팔려요. 그 말은 다른 것보다 더 잘 팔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보다를 넣은 대화문입니다. 버스와 지하철을 비교하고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민수 씨, 쇼핑을 좋아해요? 네, 너무 오래 걸리지 않는다면요. 그럼 이번 휴일에 같이 서울 쇼핑몰에 갈까요? 그곳이 다른 곳보다 가격도 싸고 물건도 많아요. 거기는 많이 막힐 텐데요. 그럼 지하철을 타고 가요. 쇼핑몰이 지하철역에서 멀지만 버스보다 빠를 거예요. 휴일에는 길이 별로 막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하철보다 버스가 편할 거예요. 그럼 버스 정류장에서 만나요. 이번에는 주말에 신발 가게에 간 이야기를 지문으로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봐요. 주말에 신발을 샀어요. 지난 주말에 신발을 사러 갔습니다. 쇼핑몰에는 신발 가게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 다른 가게보다 신발이 유난히 많은 가게에 들어갔습니다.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어서 이것저것 마음에 드는 신발을 신어볼 수 있었습니다. 점원이 친절해서 편하게 고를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한 디자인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조금 비쌌지만 결국 그 신발을 샀습니다. 언니한테도 보여주고 자랑해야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내일 이 새 신발을 신고 회사에 갈 것입니다. 네, 아주 재밌는 얘기죠. 일상적인 얘기지만. 유난히 그러면은 보통과 다르게 그런 말이에요. 유난히 눈에 띄어요. 뭐 이런 말도 해요. 너무 잘생기셔서 유난히 눈에 띄어요. 뭐 예를 들어서 키가 크셔가지고 키가 커서 유난히 눈에 잘 띄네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면 아주 이런 또 부사가 나왔죠. 매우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다른 가게보다 하는 보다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내일 이 새 신발을 신고 가게에 갈 것입니다. 이거는 미래를 나타내는 거예요. 내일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네. 뒷장의 해설을 잠깐 볼게요. 유난히 앞장에 나왔던 단어죠. 유난히 상태나 성격, 행동 등이 보통과 아주 다르게 이 말이에요. 유난히 강조하다. 어떤 어떤 사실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유난히 강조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사람이 많으니까 길에 갈 때, 차 운전할 때 조심해서 해야 돼. 그러면서 유난히, 유난하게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은 사람이 유난히 많아요. 길에 유난히 많네요. 왜 그럴까요? 오늘 유난히 날이 밝네요. 달이 밝네요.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유난히 밝네요. 유난히 밝다. 유난히 아름답다. 대단히 아름다워요. 유난히 아름다워요. 그 다음에 유난히 작다.
유난히 작아요. 크지가 않고 아주 작아요. 예를 들어서 미니어처라죠. 조그맣게 만든 거요. 이렇게 유난히 작다. 그래서 예문 또 볼까요? 그 아이는 눈이 유난히 크다. 유난히 눈이 커요. 또는 그 옷은 아주 화려해서 유난히 눈에 잘 띈다. 그죠? 유난히에 띄다는 말이 같이 이렇게 연결어로 많이 쓰여요. 동사로. 유난히 뭐뭐 띄다. 유난히 눈에 띄다. 그죠? 지난 여름은 유난히 더웠다. 그런 말 많이 해요. 아, 올 여름은 아니면 지난 여름은 유난히 더웠어요. 지난 겨울은 유난히 추웠어요. 이렇게 얘기하죠. 앞에 지문에 나왔던 아주예요. 이렇게 나왔었죠. 특히 한 디자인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조금 비쌌지만 결국 그 신발을 샀습니다. 결국이라는 건 최종적으로, 결과적으로 그 신발을 샀다는 거죠. 이것저것 보다가. 그래서 아주는 보통 정도보다 훨씬 더 넘어선 상태로 의 뜻이에요. 자, 그래서 아주 강하다. 아주 강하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경기를 하는데 아니면 축구 경기를 하는데 아주 강한 팀을 만났어요. 예를 들어서 이번 월드컵에서 우리나라는 아주 강한 팀을 만났다. 아주 강한 팀을 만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죠. 아주 곱다. 아주 얼굴이 곱게 생겼어요. 아니면 옷에 그 천이 아주 아주 고와요. 이렇게 얘기해요. 아주 귀엽다. 아, 우리 아이가 너무 귀여워요. 아니면 그 집 아이가 너무 귀여워요. 아니면 저 아이가 너무 귀여워요. 아니면 그 고양이가 아주 귀여워요. 이렇게 얘기할 때요. 귀여워요. 아주 길다. 길이가 아주 길어요. 긴 다리, 아주 긴 다리가 있어요. 아니면 아주 깊다. 계곡이 아주 깊어요. 끝을 볼 수가 없을 정도로, 끝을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아주 깊어요. 그래서 아주나 매우는 비슷한 뜻이다. 같이 쓴다. 이렇게 되죠. 아주로 대화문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 상황은 휴대전화 가게예요. 휴대전화, 핸드폰 마찬가지 뜻이죠. 네, 휴대전화 가게에서. 그래서 같이 읽어봐요. 뭘 찾으세요? 핸드폰을 좀 보고 싶어요. 이 핸드폰은 어떠세요? 가격이 싸고 예뻐서 인기가 많아요. 저는 사진을 많이 찍어서 카메라가 중요해요. 그러면 이거 어떠세요? 다른 거보다 조금 비싸지만 카메라가 아주 좋아요. 아주 나왔죠. 매우 대단히 좋다는 얘기죠. 이번에는 아주와 같은 뜻을 쓰이는 매우를 한번 찾아봐요. 매우, 보통보다 훨씬 더, 매우 아주 비슷한 뜻이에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 매우 강하다, 매우 나쁘다, 매우 세다, 매우 빠르다, 매우 아름답다.
예를 들어서 그 운동선수는 달리는 것이 매우 빨라요. 매우 빨리 달려요. 매우 빠르다. 그리고 이런 예문도 있어요. 인터넷이 안 돼요. 매우 불편해요. 여러분들 인터넷 아시죠? 인터넷이 연결이 안 되면 너무 불편하죠? 매우 불편해요. 네. 매우가 들어간 대화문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봐요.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저는 매운 음식을 자주 먹어요. 김치가 매워요? 조금 매워요. 비빔밥이 매워요? 김치보다 조금 더 매워요. 불닭볶음면은 어때요? 아주 매워요. 매우 매워요. 그래서 매우는 보통보다 더라는 의미예요. 아주하고 비슷하죠. 아주 매워요. 이렇게 나왔네요. 아주 매워요 하고 매우 매워요 그랬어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결국 같은 말을 반복을 한 거죠. 강조해서. 앞에 지문에서 뭘 찾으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그런 말이 나왔었어요. 일상생활에서 아주 많이 쓰는 말이죠. 그래서 뭘이라는 것은 원래는 무엇을이에요. 무엇을이 줄어들어서 뭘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은 또 뭐냐? 무엇은 줄어서 무엇이 됩니다. 모르는 사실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말, 영어로 what 이런 말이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무엇을은 줄어들어서 뭘이 됐다. 그래서 매장에서 하는 걸 한번 봐봐요. 매장에서 점원이 손님을 도와줘요. 그때 이렇게 말해요. 뭘 찾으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여러분들 매장에 가시면은 이런 얘기를 들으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전화를 걸었을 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김 부장님 좀 바꿔주세요. 무엇을, 뭘 도와드릴까요? 그 말이죠. 그 다음에 교통수단을 물을 때 무엇을 타고 가시겠습니까? 뭘 타고 가시겠습니까? 저는 기차를 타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무엇을, 무얼 이런 말입니다. 많이 쓰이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